자, fx 이항하면 fx 더하기 y 빼기 fx제. 이걸 뭘로 나눈다? y로 나누면 이게 평균 변화율이잖아. 앞에 뭐 붙이면 되노? limit y가 0으로 간다 붙여버리면 이게 미분계수가 될 거고. 됐나? 이게 뭐다? limit y가 0으로 간다. y분의 fy가 되겠지. 됐지? 이게 뭐다 그러면 fa 적혀 있으면 이제 f prime a가 되는데 x 적혀 있잖아. 근데 f prime x라고. 좌변은 f prime x, 즉 도함수가 나오고 우변은 요거 뭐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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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prime 0입니다. 뒤에 빼기 0분의 f0 적으면 이게 f prime 0 맞지? 근데 어쨌든 f0이 0이기 때문에 안 적은 것 뿐이야 지금. 그러니까 요거 보면 무조건 뭐다? F prime 0이다 알겠지? 그냥 왜가 아니고 그냥 당연히 여기 0이 0이라서 안 적은 거야. 0이라서 안 적은 것 뿐이야. F prime 0. 무슨 말이냐면은 도함수가 뭐단 말이고 지금? 상수함수라고. 어? 도함수가 상수함수는 원래 함수는 1차 함수. 돼요. 는 2다 이 말이지. 도함수가 상수함수니까 미분해서 1 넣어도 2겠지. 됐나? 이게 되나 무슨 말인지?